남성과 여성의 피부에는 근본적인 차이가 딱 두 가지 있습니다. 첫 번째, 피부 두께. 남자는 기본적으로 여자보다 피부가 두껍습니다. 두 번째, 피지량. 남자가 피지량이 훨씬 많습니다. 이 두 가지 특징 모두 혹독한 환경에서 생존하고 수렵, 채집 등의 야외 육체 활동을 하기 위해서 진화된 산물이에요. 쉽게 말해 남자는 생체 갑옷을 하나 더 두르고 살아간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 특징으로 인해서 얇은 피부를 가진 여성에 비해서 주름, 기미, 노화, 그리고 상처 회복 등등에 더 강합니다. 한마디로 남자 피부는 내구성이 좋다. 하지만 현대사회에서 두꺼운 피부는 단점으로 부각되기 시작합니다. 피지 과잉 분비로 트러블 생기고 번들거리고 과잉 분비된 피지가 공기랑 접촉하면 악취까지 유발하죠. 그래서 피지 관리는 현대 남성의 필수 덕목이 되었습니다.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과학적으로 진짜 지성 남자 피부에 좋은 의약품급 화장품 성분 GOAT를 뽑았습니다. 첫 번째, 나이아신아마이드. 이 성분은 90년대부터 상용화되기 시작해서 2000년대에는 논문이 쏟아져 나온 피부 과학계의 레전드 성분 중 하나입니다. 특히 지성 피부에 중요한 이유는 피지를 확실히 줄여주고 염증을 확실히 완화해주고 모공이랑 피부결을 정리하는데 확실히 도움이 되기 때문이에요. 너무 확실하고 확실하고 확실한 성분이죠. 논문도 많습니다. 첫 번째 논문, 2% 농도를 2주간 사용했더니 피지 분비량이 30% 감소했다고 합니다. 두 번째 논문, 5% 농도 크림을 12주간 사용한 결과 모공 크기랑 피부 거친 정도가 25% 감소했다고 해요. 그냥 바르기만 해도 피부가 정돈된다는 얘기이고 안 바르면 손해인 그런 그냥 꽃인 성분인 거죠.